안녕하세요. 흙수저 월세 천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부동산경매스터디 매니저 권우입니다. 오늘은 기존 포맷과 좀 다르게 여러분들과 예, 방송하면서 소통 좀 하려고 하는데, 어, 사실 오늘 제가 그 천안 쪽에 어, 경매 물건이 있어가지고 그걸 입찰 다녀왔어요. 아침 일곱 시 반에 출발을 해가지고 어, 천안까지 갔는데, 제가 사는 지역이 대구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시간이 더 걸렸겠죠. 네, 그 사실은 어제 그 부산 쪽에서 제가 그 이전에 낙찰받은 오피스텔을 재계약을 하고 직장에서 어, 퇴근을 여섯 시에 하고 바로 넘어가니까 여덟 시가 됐고, 그리고 계약하고 집에 도착하니까 열한 시쯤 되더라고요. 아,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도 다음날 입찰이 있으니까 물건 분석은 해야 되겠고, 그래가지고 좀 꾸벅꾸벅 졸면서 하다가 결국은 눈 좀 붙이겠다고 잠을 잤는데, 아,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딱 뜬 거예요. 그러면서 아, 부랴부랴 가격 정하고 서류, 입찰 서류 준비하고, 그래서 우여곡절 끝에 결국은 이제 출발을 하게 됐는데, 와, 저 이때까지 입찰 법정 들어간 거 중에서 베스트로 꼽힐 만큼 아주 시간이 촉박하게 <laughs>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좀 기억에 남을 입찰의 순간이기도 하고요. 사실 제가 입찰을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폐차를 했는데, 그렇더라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왜 폐차를 했는지 그런 가격 분석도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아, 그런 부분을 또 느낀 것 같아요. 어, 조정지역 해제가, 어, 이십일일 날 바-, 발표가 되고 이십육일 날 실효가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천안 지역 같은 경우에는 유찰 전에는 조정지역이었다가 이제 오늘 입찰일에는 조정지역이 아니게 됐는데, 역시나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랬거든요. 아, 이거 조정지역이었다가 풀리고 나서 바로 입찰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좀 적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오판이었습니다. 네, 서울에서도 입찰 보러 오시고, 세종에서도 보러 오시고, 대전에서도 보러 오시고, 그리고 저는 대구에서 올라왔죠. 좀 멀, 제일 멀리에서 왔었던 그런 느낌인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부동산 하락기임에도 불구하고 돈 되는 경매를 위해서 두 시간 거리도 마다하지 않는 진짜 열정적인 대한민국 경매인들을 눈으로 다시 확인을 하게 됐고요. 예, 더욱 정진하고 더욱 노력하고 더욱 가격 분석 잘해야겠다, 아, 라는 결론을 얻게 됐습니다. 네, 오늘 그 입찰 진행했던 거 제가 과정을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천안지원 같은 경우에는 열한 시 십 분까지가 입찰 마감 시간이에요. 근데 제가 천안에 언제 떨어졌느냐, 열 시 오십 분쯤에 천안 톨게이트를 딱 지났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제가 어저께 수표도 못 찾았어요. 그래가지고 <laughs> 입찰 시간 이십 분 남기고 은행에 가가지고 수표도 찾고 다시 법원으로 이동하고 입할, 입찰표 작성하고 투찰까지 이십 분 만에 완료를 했습니다. 어쨌거나 이게 처음이면은 아무래도 <laughs> 그렇게 못하겠죠. 그런데 경험이 있다 보니까 또 은행 쪽에는 제가 미리 이제 번호표도 뽑아두고 이제 수표를 찾아야 되니까 좀 빨리 움직이기도 했고, 수표를 찾자마자 또 바로 이제 법원까지 근거리였기 때문에 또 가능한 부분도 있었고, 제가 입찰표를 전날에 미리 작성해 놓고, 예, 출발하기 전에, 그러니까 새벽에 입찰표를 미리 작성을 해두고 갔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 다행히 늦지 않고 입찰을 했고, 그 대구에서 천안까지 가는데 두 시간 반 걸렸는데 입찰을 할 수가 있어서 참 의미 있었던 것 같습니다. 비록 폐차는 했지만 임장 가거나 그랬을 때 그런 기억들, 추억들이 머릿속에 남아가지고 그 지역에 대해서 빠삭하게 되는 것 같아요. 매매가라든지 전월세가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내 경험치에 녹아있기 때문에, 예, 그건 어디 사라지지 않는 거잖아요. 제가 비록 폐차는 했지만, 예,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좀 더 큰 경험치가 되고 또 시너지 효과도 더욱 크게 낼 수 있다고 보고요. 음, 그렇게 애써 위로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내비게이션에 열 시 오십일 분 찍힌 거 보이시죠? 투찰할 때는 뛰어가가지고 투찰을 하고 나서 바로 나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여유가 생겨서 경매법정에 사진을 찍었습니다. 사실 입찰 가격까지도 이렇게 다 적을 수 있거든요.